네, 저희 대학생들 추운 날씨에도 뜨거운 마음으로 지금 나와서 주한미군 철수를 위한 기자회견을 열고 있습니다. 뜨거운 마음을 담아서 구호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 분위기 고조시키는 주한미군 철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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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 대학생들 그리고 우리 청년들은 아무도 전쟁에 나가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 땅에 그 누구도 전쟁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미군은 이러한 국민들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계속해서 전쟁을 대비하며 한미연합훈련을 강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반도를 대화, 평화의 장이 아니라 전쟁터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대하며 공격성 전쟁훈련 중단해야 한다는 한 대학생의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어느 시대입니까? 평화의 시대로 나아가야 하는 지금, 우리의 평화를 가로막고 전쟁을 일으키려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바로 주한미군입니다. 우리를 지켜주겠다는 명목으로 들어와 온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고 환경을 위협하는 세균 무시기 실험을 진행하고 국민들의 세금으로 방위비 분담금을 받아가며 은행에서 이자놀이나 하고 불평등한 한미소파협정을 내세우며 우리 땅에서 강간, 살인, 폭행 등 강력범죄를 저지르고도 나몰라라 하는 그런 존재가 바로 주한미군입니다. 우리 땅을 자신의 전쟁, 전쟁 기지로 삼으며 자신들의 이익만 챙겨먹는 그런 존재가 바로 주한미군입니다. 그런데 이런 주한미군을 핵심적으로 저지르고 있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한미연합훈련입니다. 한미연합훈련은 보통 특정 적을 규정하고 그 적을 수장으로 타겟으로 연, 전쟁 연습을 하는 매우 공격적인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설정한 적은 바로 북한입니다. 한미연합훈련은 바로 방어적인 훈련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전쟁을 일으키는 공격적인 훈련인 것입니다. 이 한미연합훈련은 보통 삼월과 팔월에 집중적으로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올해는 삼월에 대선이 있다며 연기시켜서 사월에 진행하겠다고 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이런 일정 조정 따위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청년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은 이러한 전쟁 훈련을 원하지 않습니다. 평화로운 한반도에서 더 이상 전쟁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우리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온갖 행위뿐만 아니라 한반도 전체의 평화를 위협하는 전쟁 훈련을 진행하며 자신들의 이익만 챙기는 그런 주한미군은 우리에게 필요 없습니다. 한반도를 대화와 평화의 길보다는 전쟁의 불바다로 만들려고 하는 주한미군 당장 철수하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우리 청년들은 우리 청년들의 시간을 허비하는 그러한 전쟁, 우리 대한민국을 피해자로 만들 그런 전쟁에 반대합니다. 이 내용을 담아서 다시 한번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주한미군은 한미연합훈련 연기 말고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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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한미군은 지금 당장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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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국민 여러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쓰고 있나요? 마스크입니다. 계속해서 식당을 갈 때도 또한 밖에 나갈 때도 무조건 마스크를 쓰고 돌아다녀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 주한미군은 마스크를 쓰지도 않고 댄스 파티를 벌이면서 밀집된 구역에서 여러 명이 모여있는 그러한 사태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까지도 천육백 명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한미군은 계속해서 아무런 사과도 벌이지 않고 사과도 하지 않고 무책임한 모습을 벌이고 있습니다. 한국을 지키러 왔다면서 코로나를 퍼뜨리고 있는 주한미군이 대한민국에 필요할까요? 아닙니다. 코로나 부대 주한미군은 지금 당장 철수하라는 내용으로 또 다른 대학생의 발언 있겠습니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코로나 시국에 수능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엠티도 회식도 없이 대학교 일 년을, 일 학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 시국에 이 학년으로 올라가는 대학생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너무나 많은 국민들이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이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생계 위협을 받고 있다는 뉴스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코로나 시국에 너무나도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소식을 들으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주한미군 어떻습니까? 마스크도 착용하지 않은 채 여기저기 돌아다닙니다. 미군 기지 근처에만 가면 마스크를 쓰지 않고 드나드는 미군의 모습을 너무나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기사를 찾아보니 미군 기지가 있는 경기도 평택, 평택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이십 일째 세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도 내에서 최다 발생률이라고 합니다. 이번 일주일 사이에 천오백 명이 넘는 주한미군이 코로나에 감염되면서 역대 최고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의 삼십오 퍼센트가 평택, 군산, 오산, 주한미군 군부대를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한미군은 확진자의 소속 기지, 돌파 감염 여부와 그런 구체적인 정보를 전혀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언제까지 중요한 정보를 꽁꽁 숨긴, 숨긴 채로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할 셈인지 묻고 싶습니다. 주한미군은 언제나 치외법권 뒤에 숨어 온갖 잘못, 온갖 잘못을 저지르면서도 제대로 된 조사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작년 오월 주한미군이 만취한 상태로 한국 주차관리원이 영어를 못한다는 이유만으로 폭행했을 때도 그 사건은 조용히 묻혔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시국에 노마스크로 댄스 파티를 벌이고 해운대에서 폭죽을 터뜨리면서 인근 주민들을 위협했습니다. 그때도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은 것이 바로 주한미군입니다. 주한미군이 대한민국에 주둔한 이유가 뭡니까? 한국의 안보를 지키기 위함 아니었습니까? 하지만 현재 상황을 보면 주한미군은 계속해서 우리나라의 안보를 위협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미군 기지가 있는 곳은 오히려 더 위험하, 위험합니다. 국민 생명을 지켜주기는커녕 사각지대 속에서 폭행을 일삼고 코로나 방역수칙도 무시하는 주한미군은 철수해야 합니다. 국민은 안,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더 이상 주한미군은 필요 없습니다. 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코로나 부대 주한미군은 지금 당장 철수하라!
앞서 대학생이 말해준 것처럼 코로나에 대해서 그렇게나 확진자가 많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주한미군은 아무런 책임도 그리고 사과도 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구호 외치겠습니다. 코로나 부대 주한미군은 지금 당장 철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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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는 주한미군은 지금 당장 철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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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코로나 퍼뜨리고 자기들만 전쟁을 일으키고 싶어하는 것도 모르는 주한미군, 우리나라에 도움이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렇게 아무 도움 안 되는 주한미군에게 편지를 써온 대학생이 있다고 합니다. 그 학생의 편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십이 년 동안 대한민국에서 교육과정을 밟은 학생입니다. 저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미국을 우방국이라고 여기며 한국전쟁의 영웅처럼 등장한 캡틴에게 고마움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런데 세상에 나와 한국사를 공부하다 보면 이상하게 매번 미국이 등장하더라고요. 그래, 우리는 글로벌한 사회에 살고 있으니까, 영어가 교육과정에 들어가는 나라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천십팔 년 한반도에 평화의 바람이 불어올 때 캡틴의 행보는 너무 실망스러웠어요.
남북한 두 정상이 만나 화합의 장을 이루고 있을 때 초대받지 않은 캡틴은 왜 간섭하셨나요? 강력한 대북 제재를 펼치며 역풍을 일으키고 남한과의 교류를 중단하겠다는 식의 협박을 하셨어요. 이게 영웅의 본 모습이었나요? 이건 그냥 깡패나 다름없어요. 그때부터 캡틴의 실체를 알게 되었죠. 계속해서 무기나 팔아먹고 우리나라에서 주둔비를 받아 돈을 불리는 투기나 하고 있다는 걸요. 우리가 캡틴의 식민지라고 생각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럴 수 있죠? 설마 아직도 다른 나라를 침략하겠다는 제국주의적인 야욕 못 버리신 건 아니죠? 정신 차려요, 캡틴. 우리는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잖아요. 나날이 전진해야지 왜 자꾸 전쟁을 일으키려고 후퇴하세요? 영웅처럼 살고 싶다면 영웅의 삶을 체화하세요. 억지로 감투만 쓰려는 건 욕심이라는 거예요. 최근 코로나에 걸린 주한미군들이 우리나라에서 발견됐다는 소식 들었어요. 코로나 걸리면 많이 아프다던데 몸은 좀 어떠세요? 저희 국민들은 코로나 걸리기 싫어서 거리두기 열심히 지키면서 피눈물 흘리고 있거든요. 이번 기회로 피씨알 검사가 필요하다고 느끼진 않으셨나요? 별거 없어요. 그냥 코만 잠깐 아프면 돼요. 이렇게 간단한 걸 그동안 안 했다니 너무 아쉽죠? 이제 콧구멍 제대로 뚫고 미국에서 콧바람이나 쐬세요. 귀한 우리나라에 누추한 주한미군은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캡틴들만 전쟁 바라지 저희 국민들은 그런 거 필요 없어서요. 평화의 길로 나아가고 싶으니까 전쟁 무기나 코로나 같은 거 그만 가져오시고 그냥 미국에서 영웅 노름이나 하세요. 참 캡틴, 우리가 뺏긴 전시작전, 전시작전권이요. 그거는 꼭 돌려주고 나가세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네, 정말 재치 있는 대학생의 정말 속 시원한 편지였습니다.
우리 힘을 하나로, 우리 맘을 하나로, 미국 싫어, 전쟁 싫어, 우리가 하나로, 우리 힘을 하나로, 우리 맘을 하나로, 평화 통일 우리가 하나로.
다 함께 미국 반대, 전쟁 반대 큰 소리로 외쳐요. 모두의 힘 하나로 당당히 외쳐봐요.
다 함께 평화 수호 자유통일 소리 높여 외쳐요. 희망이 넘치는 세상 우리 앞에 열려있죠.
우리 힘을 하나로, 우리만을 하나로, 미국 전쟁 우리가 하나로, 우리 힘을 하나로, 우리 맘을 하나로, 평화 통일 우리가 하나로, 우리 힘을 하나로, 우리 맘을 하나로, 미국 전쟁 우리가 하나로, 우리 힘을 하나로, 우리 맘을 하나로, 평화 통일 우리가 하나로, 우리가 하나로.
네, 대학생들 율동 잘 보셨나요? 네, 정말 기운찬 운동, 율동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전쟁 분위기 고조시키는 주한미군은 철수하라!
철수하라! 철수하라! 철수하라!
네, 이제 어느덧 마지막 순서입니다. 주한미군 철수시키는 내용으로 대학생들이 상징의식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네, 여기 코로나 퍼뜨리고 계속 전쟁을 야기하는 주한미군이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와! 우리 국민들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는 모습, 정말 정말 인권이라고는 생각도 안 하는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대학생들에게 삿대질하면서 전쟁을 벌일 거라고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네, 여,
아, 뭐야! 저리 가!
네, 여기 한 학생이 마스크를 들고 지금 미군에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부대에겐 꼭 필요한 물품이죠. 네, 마스크에 적힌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코로나 부대 주한미군은 철수하라!
철수하라!
철수하라! 철수하라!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마스크 안 쓰고 댄스 파티하는 주한미군은 철수하라!
철수하라! 철수하라! 철수하라!
네, 이러한 주한미군에게 다시 한번 다른 대학생이 찾아가서 뿅망치를 들고 찾아가고 있습니다. 전쟁을 좋아하는 미군에게 따끔한 혼쭐을 내주려는 모습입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전쟁 야기하는 한미연합훈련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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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 분위기 고조시키는 주한미군 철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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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주한미군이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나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나가라!
네, 우리 대학생들 계속해서 주한미군 대한민국 밖으로 나가는, 완전히 나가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전쟁 분위기 고조시키는 주한미군 철수하라! 철수하라! 네, 감사합니다.